정부가 아토스, 마티즈 등 국내 대표적인 경차들을 대상으로 충돌 시험을 실시한 결과 에어백을 달지 않은 차의 안전도가 매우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차에도 에어백을 의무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. 임영서 기자입니다.
기아의 비스토, 별 다섯 개 만점에 별 네 개. 현대 아토스, 별 세 개. 대우 마티즈 투, 별 한 개입니다. 별이 적을수록 탑승자가 중상을 입을 확률이 큽니다. 그런데 아토스와 비스토는 에어백이 장착된 차량이고 마티즈 투는 에어백이 없는 차량을 충돌시켰습니다. 대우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.
다 에어백이 장착된 상태라든지 또는 에어백이 전부 다 없는 상태에서 그 충돌 테스트를 해서 그 결과를 비교해 보는 게 어, 저는 어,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.
건교부는 아토스와 비스토는 지난 오월부터 에어백이 기본 사양에 포함됐고 마티즈 투는 아직까지 선택 사양인데 충돌 시험에는 기본 사양만 갖춘 차량을 사용한다고 설명했습니다.
공정성을 기하기 위해 가장 취약한 그 기본 사양을 시험 대상으로 선정해서 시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.
정부는 에어백을 기본 사양에 넣도록 유도하고 있는데 이번 실험을 통해서 차가 작을수록 에어백이 더욱 필요하다는 사실이 확인됐다고 강조했습니다. 현재 시판되고 있는 승용차 중 에어백을 기본 사양에 포함시키지 않은 차량은 마티즈 투뿐이며 대우차 측은 다음 달부터 에어백을 기본 사양에 넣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MBC 뉴스 이명서입니다.